지난 주일 우리가 집사 안수식 은혜 가운데 진행할 수 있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또 많은 분들이 축하해주고 축복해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주님의 교회의 일꾼으로 섬긴다라는 것은 축복이죠. 축복이고 특권이고 또 우리에게는 영광입니다. 사람들에게 자랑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리, 직분이기에 감사한 일이죠. 직분을 받기 위해서 뭔가를 해야지 되는 것은 아니에요. 뭐 어떤 분들은 어, 장로가 되려면은 교회에 뭐 얼마 헌금을 해야 된다, 뭐 뭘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우리 교회는 그런 게 없습니다. 주님 앞에 일꾼으로 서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또 충성하는 것이 중요하지 뭐 직분을 하기 위해서 뭔가를 어, 뭘 해야지만 하는 것은 아니죠. 오히려 직분을 받은 사람이 그 일에 또 충실히 신실하게 감당하면 되는 것이죠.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직분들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 모두는요, 각기 다르게 하나님께서 직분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자녀라는 특별한 권세와 함께 천국 시민으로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누리고 천국을 소망하며 살 수 있는 이러한 특별한 신분으로 허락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믿음의 공동체인 이 주님의 교회, 교회 내에서도 자신의 은사와 능력을 잘 사용하도록 갖가지 직분을 받기도 하고 역할을 부여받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역할들을 감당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맡은 역할, 내가 맡은 직분 얼마나 귀하고 대단한 것인지를 깨닫지 못하는 성도들도 많아요. 뭐 누구나 다 하는 것인데, 뭐 교회 오면 다 뭐 해주는 것인데 이렇게 생각하니까 집사라는 직분도 하찮게 여겨지고, 뭐 권사, 뭐 나이 되고 그냥 어느 정도 뭐 지내면 권사 되는 거라고 생각되고, 뭐 장로, 장로도 뭐 어느 정도 헌금만 좀 많이 하면 될 것 같은 그런 생각들이 들죠. 그렇지 않아요. 교회, 하나님의 교회는 참 그 역할들을 잘 맡을 수 있는 신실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역할을 주시는 것이죠. 자신이 맡은 직분이 얼마나 귀하고 대단한지를 깨닫지 못하는 성도들을 보면은 저도 안타까운데 하나님 보실 때는 얼마나 안타까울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맡은 일꾼으로서 어떤 마음과 자세로 그 직분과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가져야 할 자세는 내가 누구의 일꾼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누가 이 직분을 주시고 역할을 주셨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사도 바울은 이 선교 여행을 다니면서 고린도 교회에 가서 어, 개척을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세웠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는 사람들과 함께 같이 세우고 또 같이 선교팀으로 같이 갔던 그런 디모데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있었죠. 거기서 교회를 세웠는데 이 교회가 고린도 교회의 특징이 많은 사람들이 모였지만 아주 신령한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영적인 그런 능력들, 은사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리고 똑똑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 고린도라는 지역은요, 이 헬라 문화의 중심지인 아테네와 가까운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철학적인 사고들이 상당히 발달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주 논리적이고 또 철학적이고 사변적인 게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말이, 이 말씀, 이 가르침이 어, 맞다. 저 가르침이 맞다. 이 사람이 가르치고 있는 것이 맞으니까 우리는 바울 선생님을 어, 따른다. 어떤 사람들은 아, 그래도 게바, 베드로의, 베드로가 사도니까 베드로를 따라야지. 아볼로라는 사람이 나중에 와서 고린도에서 또 말씀을 가르칩니다. 아주 잘 가르치는 그런 유대인 학자였죠. 그러니까 아, 아볼로가 이 가르치는 게 탁월하니까 나는 아볼로 편이야. 고린도 교회 안에 이렇게 분쟁이 많이 생겨요. 분파가 많이 생겼습니다. 그룹이 나눠졌어요. 그렇게 하면서 어, 이렇게 사람을 추종하고 사람들을 막 내세우고 이렇게 하는 모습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분쟁과 도덕적인 문제로 시끄러웠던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쓰면서 어, 바울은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리더십을 인정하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아예 바울의 리더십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도 있었죠. 이들에게 자신을 향해서 자기를 뭐라고 소개하는가 하면은 내가 당신들의 지도자야, 영적인 스승이야, 막 이렇게 설득하려고 하지 않아요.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먼저 알려줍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나는 그리스도의 일꾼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꾼이라고 쓰여져 있는 이 휘페레타스라는 헬라 단어는 원래 배 밑창에서의 노를 젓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 벤허라는 영화를 다들 보셨을 거예요. 그 벤허에 보면은 벤허가 원래는 유대인 귀족이었어요. 잘 사는데 어, 어떤 자기 친구가 이렇게 로마에 이렇게 어, 집정관으로 파견돼 가지고 오면서 같이 대결하고 뭐 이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어, 이, 그, 그 집안이 망하죠. 망해가지고 노예로 팔려갑니다. 노예로 팔려서 로마의 함선, 전함들, 군함들의 밑에서, 배 밑에서 노 젓는 그 역할을 하죠. 그 노를 젓는데 앞에서 북을 치는 그 속도에 맞춰서 어, 노를 저어야 되죠. 그래서 진격하면 진격 앞으로 하면은 막 열심히 저어야 됩니다. 노예들이 쇠고랑을 차고서 어떻게 도망갈 수도 없어요. 그리고 배가 침몰하면 이 사람들은 다 빠져 죽는 거죠. 그러니까 배 밑창의 노예들의 그 삶은요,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그냥 시키는 대로 북의 그 박자에 맞춰서 노 젓는 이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게 어, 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바로 일꾼이었어요. 일꾼. 나는 그리스도의 일꾼이다 라고 말할 때 사도 바울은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자기는 배 밑에서 노 젓는 그런 노예와 같은 존재이다. 그리스도 앞에서 나는 그런 존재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드러나서도 안 되고 자신이 다른 사람의 인기를 대신 누릴 수도 없는 존재예요. 그리스도만 위하는 존재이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일꾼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전적으로 순종해야 하는 종이라는 사실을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우리가 일꾼이다라고 말할 때는요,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죠. 오늘날 많은 교회의 문제는요, 일꾼이 너무 잘 드러나요. 드러나다 보면 문제가 생겨요, 항상. 드러나지 않고 일꾼들이 일만 열심히 하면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그 교회가 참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죠. 그런데 사람이 자꾸 드러나게 되면은 그것이 목사이든 장로이든 뭐 어떤 성도이든 간에 자꾸 사람이 초점을 맞추고 영광을 받게 되면은 교회가 잘못되어 가는 것이죠. 자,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일꾼들, 우리를 일꾼으로 삼아서 하찮게 보잘것없게 그렇게 써버리고 일회용품처럼 이렇게 사라지는 그런 존재로 우리를 삼으셨는가? 그렇지 않죠. 사도 바울은 내가 그런 자격을 갖춘 그런 존재밖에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이 비밀을 주셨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겨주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성, 성경에서 비밀이라는 건요, 시크릿이 아니에요. 미스터리예요. 미스터리. 비밀이라고 나오는 이 모든 헬라 단어는 μυστήριον이라는 헬라 단어에서 나와서 그 μυστήριον이 바뀌어서 어, 영어에서는 미스터리잖아요. 미스터리. 미스터리는 어, 신비로 우리가 오히려 번역하기가 더 좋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μυστήριον을 맡기셨는데 이 μυστήριον이 뭐냐, 신비가 무엇이냐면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인간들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요, 숨겨져 있는 것이 아니에요.
감춰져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드러나고 그것이 보여져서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는 거예요. 이게 신비예요, 신비. 이것을 일꾼에게 맡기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맡기셨다, 맡겨, 맡, 맡은 자, 맡은 자라는 말이 헬라어로는 청지기, 관리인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일꾼이면서 또 청지기라는 거죠. 하나님의 귀한 신비를 맡은 자, 그런 관리인, 청지기입니다. 일 세기 당시 청지기는 한 가족의 모든 문제들을 다 담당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집에 매일 음식들, 먹을 것들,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하고 공급하고 이런 일들을 다 감당하는 아주 중차대한 임무를 맡고 있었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담긴 복음의 신비를 전파하도록 우리를 청지기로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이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았다라는 것은요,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몰라요. 그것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우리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노예선의 배밑창에서 열심히 노를 저어야 되는 그러한 존재에 불과한데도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누구의 일꾼이냐를 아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내가 어느 민족인지를 아는 것을 민족 정체성이라 말을 합니다. 여기 계신 대부분은요, 미국 뭐 시민권을 땄던 뭐 영주권이 있던 간에 아, 나는 한국 사람이야, 이런 마음들이 많은 줄 알아요. 어. 그런데 어, 뭐 민족에 대한 그런 그런 민족성을 우리가 얘기할 수도 있고, 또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어떤 존재인가를 아는 것을 자기 정체성이라고 말하죠. 어떤 사람은 이 성전 정체성이 흔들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헷갈리는 사람이 있죠. 그래서 요즘에는 남자인데도 나는 여자야 라고 하면은 여자로 인정해줘야 되는 그런 서글픈 시대가 되었어요. 어, 그죠? 이 성정체성도 흔들리고 있어요. 그 정체성이 불분명한 이 세상, 이 세상을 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은 천국 백성의 정체성을 가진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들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이 있어요. 그 정체성을 가지고 이 땅에서 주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내 일을 하기 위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그 순간부터는 아, 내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주의 일을 하는 사람으로 불러주셨구나 라는 그 정체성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주님의 일꾼들의 정체성입니다.
주님의 교회에서 맡은 여러분의 직분과 역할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자신이 주의 일꾼으로 청지기로 하나님을 섬기게 되지만, 내 능력, 내 지식, 내 재산 때문에 내가 저 교회에서 그래도 한자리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이용해서 사람들에게 대우를 받고 대접을 받고 인정을 받는 것을 목표로 하며 어, 교회 생활을 하게 되겠죠. 교회 생활이 바르게 되기 위해서는 내가 누구의 일꾼인가 이것을 분명하게 인, 어, 알고 주님이 나의 어, 섬겨야 될 대상이고 내가 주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존재이다 라는 것을 바르게 깨닫고 그것을 어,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일꾼에게 필요한 것은 실적이 아니라 신실함입니다. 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이 절 시작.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예. 여러분 회사에서 직원을 뽑을, 뽑을 때 어, 어떤 기준을 가지고 뽑을까요? 어, 어, 잘생긴 사람? 어, 아니면은 말 잘하는 사람? 물론 이제 그 역할에 따라서 어, 그런 것이 필요할 때도 있겠지만 회사에서 직원, 직원을 뽑을 때는 이 회사에 얼만큼 유익이 될 것인가를 보고, 보고 보죠. 그 역할을 감당했을 때 이 사람을 통해서 얼마나 놀라운 많은 실적을 가져올 수 있을까를 보죠. 회사는요, 이익 창출 집단이에요. 그 이익이 없으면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사역을 맡기실 때 어, 무엇을 기대하실까요? 실적일까요? 우리말에서는 오늘 성경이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 맡은 자라는 것은 아까 전에 오이코노모스, 어, 청지기라 그랬죠. 우리 청지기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충성, 이게 헬라 원어에 보면은 충성이라고 표현되지 않고 피스토스, 어, 믿음직스러운, 신실한 이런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 충성이란 말의 의미 속에 그것이 포함되어 있죠. 포함이 되어 있는데 신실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청지기는 신실, 그 삶의 그 역할 속에서 신실한 것이 발견되는 것을 요구해, 요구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신실하지 못한, 능력은 탁월해요. 그래서 실적도 많이 이루어요. 그런데 신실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악하고 어, 게으른 종으로 보는 것이죠. 무능한 종이 아니라 게으른 종이에요. 여러분, 어, 게을러도요, 실적 많이 올릴 수 있어요. 그죠? 어떤 뭐 여행이든 아니면 자기가 어떤 잘 어떤 것들을 사용을 해가지고 좋은 실적들을 가질 수 있지만 그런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은 우리를 판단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달란트 비유를 잘 알고 있지 않아요? 달란트 비유. 하나님의 한 주인이 타국에 가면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각각 종들에게 맡겼어요. 그리고 뭐, 뭐 다녀왔을 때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남겼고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열심히 수고해서 두 달란트를 더 남겼어요. 그리고 갑절을 남긴 거잖아요. 이 사람들에게 칭찬을 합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몇 달란트를 남겼죠? 아무것도 못 남기고 원래 한 달란트만 딱 가지고 왔죠. 그렇게 어, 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어, 우리는 자꾸만 한 달란트밖에 없었으니까 이 사람이 실망해서 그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아요. 한 달란트를 가지고 은행에 가가지고 이자라도 받아놨으면은 덜 혼났을 것이죠. 근데 그러지 않고 아무것도 안 하지 않았겠죠. 게으르고 아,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그렇죠. 우리가 종종 생각하는 게, 아, 그래도 갑절을 남겼으니까 칭찬받는 거야. 아니요, 저는요, 이 달란트 비유를 볼 때마다 두 달란트 가진 사람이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하나도 남기지 못했어도요, 그 주인이 책망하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열심히 노력했는데 오히려 자기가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을 했는데도 어떻게 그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갑자기 코비드가 와가지고 어, 손해를 봤어요. 네 달란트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면은 막 혼났을까요? 그러지 않을 거라는 거죠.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요, 실적이 아니라 그 사람의 태도예요. 신실함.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주님의 일들을 하고 있습니까? 뭔가 내가 맡은 일이 있으니까 실적을 잘 남기고 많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여줘야 되는 그러한 결과물을 초점을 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세요. 주의 일들을 할 때 내가 얼마나 그 일에 충성스럽게 감당하고 있는가, 신실하게 감당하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내가 맡은 직분, 내가 맡은 역할이 하찮게 보이고 사람들은 알아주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셨다라는 그 하나의 사실 때문에 내가 그것에 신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평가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평가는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한다 라고 말하죠. 교회에서 일을 하다 보면 가장 신경 쓰이는 게 뭘까요? 사람들의 눈이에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사람들이 내가 한 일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할까? 이것이요, 은근히 신경이 쓰여요.
그게 신경이 많이 쓰여요. 심지어는 사람들이 좋은 뜻으로 말을 해도 어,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 우리는 항상 자격지심이라는 게 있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오늘 어느 날 갑자기 아, 아침 식사는 하셨어요? 라고 물으면은 아, 그래도 나를 많이 기억해, 걱정해 주는구나, 생각해 주는 사람은 이 사람밖에 없네. 아, 이렇게 뭐 고마운 마음을 가지는데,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똑같은 질문을 해도 그러면 내 마음에 아니 내가 밥을 먹든 말든 뭔 상관이야? 응? 그런 것까지 왜 캐물어? 내가 밥도 못 먹고 다니는 줄 알아? 뭐 이런, 이런 마음들을 대한다는 거죠. 똑같은 질문인데 우리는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이 나눠질 때가 많아요. 주의 일을 하면서도 사람들의 평가 반응은 천차만별이에요. 대부분은 수고했다 말해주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죠. 어떻게 아, 뭔가 이렇게 항상 아, 사, 똑바로 고, 고든 말 이런 말들을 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어, 그러면 왜 이렇게 했냐, 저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뭐 차라리 안 하느니만 못하다, 뭐 이런 부정적인 평가, 비판 듣게 되면은 아무리 믿음 좋은 사람도요, 일할 맛이 안 나요. 어, 많이 경험하셨죠? 우리 교인들도 많이 경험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좀 이렇게 방황하신 분들이 계세요. 방황. 그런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해요? 나는 다른 사람에게 판단받는 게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다. 무슨 말인가 하면요, 남이 뭐라고 하는 거 나한테는 아무 상관없다. 그거 신경 안 쓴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사도 바울에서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했겠어요. 저게 사도 맞아? 예수님 열두 제자 목록이 없는데 어떻게 저 사람이 사도야? 뭐 이런 얘기도 막 하고 그랬잖아요. 아, 그렇게 하고 또 뭐 사도 바울의 성격도 급했다고, 급했다고 이렇게 알려져요. 그러면 뭐 성격에 대해서 얘기했을 거고, 외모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을 거고, 뭐 일처리에 대해서도 많이 얘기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게는 작은 일이다. 나는 나의, 나 스스로에게 대해서 그것으로 대해서 판단하지 않는다라고 말하죠. 사람의 판단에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 자신의 마음을 붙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 마음 편하대로, 편한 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사 절 말씀을 우리 봅시다. 사 절. 자, 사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시리는 주신이라. 예. 바울이 아유, 나는 남, 남이 뭐라고 얘기하든 상관없어 하고 내 마음대로 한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자기는 자기 스스로를 살펴볼 때 언제나 그래도 바르게 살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의롭고 정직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을 살려고 노력해서 그 의를 드러낼 만해요. 그렇지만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한다라고 말하죠.
그것은 자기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내 행위와 공로가 의의 조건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판단하시고 평가하시는데 나는 하나님 앞에서는 내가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하지만 주님만 바라보고 있으니까 사람들의 비난, 사람들의 평가, 비판 이런 것에 대해서 그것에 어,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 절 말씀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즉 우리가 다른 사람을 평가하는 것, 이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판단하시고 평가하시는 것, 이것이 진짜라는 거죠. 하나님의 일꾼들은 사람들이 막 얘기하는 것에 뭐 기뻐하고 으쓱해지고 이게 아니라 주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는 것, 그것을 기뻐하고 그것을 기대하고 그것을 위해서 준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달란트 비유에서 한 달란트 받은 자의 실수는 주님의 뜻과 기준보다는 자신의 판단과 기준을 따랐기 때문에 실패를 한 것이죠. 주, 주인이 이렇게 하라라고 그 의도를 알았으면은 거기에 맞춰야 되는데, 아, 우리 주인은 악한 사람이야. 그래서 그냥 심지도 않은 데서 거두려고 하고 막 이런, 아, 그런 고집쟁이고 욕심쟁이야. 막 그러니까 이래봤자 소용없어. 뭐 스스로 그렇게 판단하고 자기가 그렇게 결정을 한 것이죠. 결국 평가는 주인이 한 거잖아요. 오 절 말씀에 각 사람에게 해당되는 그러한 어, 상급들 하나님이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죠. 모든 충성스러운 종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어, 그런 축복뿐만 아니라 또 하늘의 상급도 허락하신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주님의 일들을 하면서 누구를, 누구의 평가, 누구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까? 목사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교회의 어떤 뭐 우리 여러분이 좋아하는 분들, 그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까? 그런 분 없으시죠? 주님을 바라보고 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나를 일꾼으로 삼아주셨고 이 역할을 허락하셨으니까 내가 주님께 충성합니다. 주님 앞에 신실하게 섬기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감당한다면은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평가하실 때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네가 정말 적은 일. 주님 보실 때는 뭐 우주적인 하나님, 우주적인 그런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하신 하는 일들은 정말 작은 일이죠. 그렇지만 그 작은 일에 충성한 것에 대해서 인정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주인의 잔치에 참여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바라보고 믿고 의지한다면은 주님의 일꾼의 자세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를 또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직장에서 일터에서 내가 살아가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나를 통해서 임하고 역사되는 것을 보기 위해서 성실히 그 일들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은혜와 평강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일꾼됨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어, 귀한 직분과 역할들을 신실함으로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칭찬하시는 그날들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